안녕하세요. 리앤드박입니다. 유월 삼일 아스트라한 크렘린에서 시작합니다. 어제는 여행 후 처음으로 호텔에 들었습니다. 밤새 밀린 빨래하느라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조지아로 가는 국경도시 블라디카프카스까지 카스피해를 따라 이백십구 번 도로를 쭉 따라가다가 지름길인 이백칠십 번 도로, 이백오십 번 도-, 도로로 코스를 잡았습니다. 국경에 가까워질수록 웬 검문이 그리 많은지 힘이 드네요. 하지만 어렵지 않았고 친절했습니다. 흰색 점선에 황색 실선을 덧칠한 이곳. 러시아에서 황색 차선은 본 기억이 없습니다. 추월하다가 언덕 너머에 숨어있는 경찰에게 걸렸습니다. 엄중한 위반이라 재판을 받으면 면허 취소 등등 뺨치고 얼르고 이럴 땐 법기가 원망스러웠습니다. 노련한 부패 경찰이었습니다. 러시아와 중앙아시아에서 흰색 실선 추월은 중대 위반이랍니다. 함정에 걸렸습니다. 기분도 별로이고 일찍 주유소에서 차박합니다. 체첸 공화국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우리에겐 무시무시한 테러 집단으로 기억되는 곳. 겉모습은 평화로워 보입니다.
블라디카프카스를 지나 조지아 쪽으로 들어섭니다. 블라디카프카스는 지피에스 수신이 안돼 길 찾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 국경지역 도로 질서 엉망입니다. 차선 필요 없고 눈치가 최고입니다. 조지아 국경입니다. 절차 간편, 한국 면허증을 요구합니다. 첫 차박지는 카즈베기 일리아스 언덕입니다. 게르게티 츠민다 사벤나 교회 건너편입니다. 게르게티 츠민다 사베나 교회입니다. 제우스에게 불을 훔쳐 인간에게 준 프로메테우스가 진노한 제우스에 의해 코카서스 산맥 바위에 묶여 벌받은 장소가 저기 어디쯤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곳은 주차장에서 두 번째 차박합니다. 주디 계곡 가는 길 초입에 있는 조각상입니다. 도로공사로 도로가 폐쇄되어 되돌아왔습니다. 소밸리입니다. 길이 엄청 험합니다. 밸리 입구를 찾지 못해 관광객 실은 밴을 따라갑니다.
트레킹 시작점입니다. 구다우리 전망대입니다. 러시아와 우호 기념비랍니다. 십삼 세기에 건설된 아나누리 요새입니다. 평일인데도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신도는 아니지만 촛불을 켰습니다. 한적한 강가에 차박지를 정했습니다. 이번 여행 중 가장 많은 어마어마한 양떼를 만났습니다. 완전 클래스가 다릅니다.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지속적으로 이동합니다. 즈바리 수도원에 가는 겁니다. 즈바리, 즈바리.
즈바리, 즈바리 수도원 가는 겁니다. 근데 양쪽에 꽃이 꼭 우리나라 개나리 같이, 예, 그러는데 이거는 나무에서 피네요. 예,
개나리도 나무에서 핍니다.
예, 그러네요, 진짜. 개나리도 나무에서 피는데 이거는
즈바리 수도원입니다. 서기 오백구십 년에 건설된 정교회 수도원입니다.
참.
도시 전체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록된 무츠헤타 전경이 내려다 보입니다. 무츠헤타 대성당입니다.
성당 내부에서 진행 중인 결혼식 모습입니다. 여러 공간에서 동시에 여러 쌍의 결혼식이 진행되는 게 신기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건설된 트빌리시의 조지아 연대기입니다. 국민적 자부심과 통합을 상징하기 위한 기념비랍니다. 조지아의 왕, 영웅들, 예수의 일상들이 조각되었답니다. 뒤편의 아름다운 호수는 트빌리시 호수입니다. 아직 미완성이라서 주변 환경은 엉망입니다. 여기서 브이아이피 차박을 했습니다. 멀리 보이는 조지아의 어머니 기념비를 보러 갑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이곳에선 트빌리시 구시가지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성당은 성삼위일체 대성당입니다. 트빌리시를 감아 흐르는 쿠라강입니다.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를 연결하는 평화의 다리입니다. 이천십 년에 건설한 트빌리시의 새로운 아이콘이랍니다. 트빌리시 시민보다 관광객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제르바이잔 국경에 인접한 다비드 라게지 수도원으로 가는 중입니다. 초록색 초원이 운전할 맛 납니다. 가레지 수도원에서 보이는 무지개 모래 언덕입니다.
수도원보다는 무지개 언덕을 보러 갔습니다. 다비드 가레지 수도원은 육 세기 초 시리아의 성인 다비드와 제자들이 건립하였답니다. 한국에서 온 성지 순례단이 우리 여행에 관심을 보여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수도원 인근 마을 레스토랑에서 차박합니다. 아르메니아로 이동합니다. 삼 일 정도 다녀올 예정입니다. 조지아 차박여행 일 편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이 편에서 만나요.